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정부 조직 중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화와 체육이 항상 언제든지 역대 정부로부터 이어져 왔는데, 과연 우리가 생활 속에서 스포츠는 많이 경기장도 가보고 또 티비를 보면서 문화와 체육이 그렇게 밀접했는가 하는 의문점을 갖습니다. 근데 오늘 전 축구 국가대표 김정남 감독님과 한국직장인축구협회와 한국다문화축구협회 회장님이신 강석홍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떻게 보면 조금 코로나가 물러설 기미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요. 어떻든 지금 다 조심하고 있는 때이고, 이런 중에 우리 김정남, 아, 감독님을 뵈면서 지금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지만 우리 축구가 이제는 정말 세계 유럽의 정상에 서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것들은 우리 김정남 감독님이 텃밭을 잘 가꾸고 또 축구 선수를 길러낸 것이라고 보는데, 우리 감독님의 소감이, 요즘 느끼는 축구에 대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지금 우리 손흥민 선수가 예, 토트넘에서 어, 맹활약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어, 그동안에는 이제 어, 차범근 감독이라든지 이런 선수가 소수가 가서 이제 유럽에서 선수생활을 했는데, 지금은 뭐 이 황희찬이, 황의조, 어, 이런 여러 이재성 뭐, 어, 망라해서 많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강석홍 회장님도 우리나라 축구 역사를 다 깨고 계실 텐데요. 올해 축구 경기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국제 경기?
아, 네, 우선 가장 그 대형 그 축구대회가 아, 금년 십일월 중에 카타르에서 열리는 월드컵 축구대회가 있습니다. 아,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요. 어, 사실 어, 지난해까지만 해도 어, 구 회 연속 우리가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는 아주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어 있었는데, 금년에 아, 그 시리아를 이 대 영으로 제압하면서 십 회 연속이라는 금자탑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월드컵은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도 멕시코 월드컵 때 우리 김정남 감독님께서 어, 정말 줄기차게 따라붙는 일본을 예선에서 물리치고 어, 삼십이 년 만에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아, 그로 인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십 회 연속 월드컵에 본선에 진출하는 그건 쾌거를 이루게 됐는데, 에, 저희가 앞으로 카타르에 가서도 현지에 가서도 열심히 응원을 해서 사 강의 신화를 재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볼 것이고요. 또 하나의 소식은 우리 여자 국가대표팀이 아, 지난번에 그 아시안컵 아, 결승에 올랐습니다. 결승에 오른 것도 처음이고 준우승한 것도 처음이었는데 월드컵 본선에서는 정말 사 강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적이 또 일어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 해봅니다.
지금 그 강석홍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멕시코 축구가 월드컵의 첫 문을 여는 그런 포문을 열었는데 뭐든지 첫 문을 여는 게 가장 어렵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국민들이 느꼈을 그 감격과 감동은 말할 수 없었겠지만 또 우리 김정남 감독님이 느낀 소회가 남다르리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모든 선수와 협력해서 또 모든 국민들의 성원 속에서 월드컵을 출전하게 돼서 너무 기뻤지만 이제 우리는 우물안 개구리에서 이제 세계의 무대로 진출하는 거가 돼가지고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조편성을 해보니까 마라도나가 있는 아르헨티나, 불가리아, 전대회 우승했던 이태리 이런 팀들이 제일 한조가 돼가지고 저희들이 아 이제 그 세계 무대에 나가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많이 걱정을 하면서 그 멕시코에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은 월드컵 축구가 마치 우리 경기장처럼 안방화돼 있는 그런 정말 달라진 세대를 살고 있지만 예전에는 축구하면 축구뿐만 아니라 스포츠하면 다 배고프다고 해서 집안에서들 다 <laughs> 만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강석홍 회장님이 느끼는 또 소회가 남다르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 축구를 한다고 해서 어머니가 어, 정말 그 굉장히 힘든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발로 너무 많이 차가지고 배가 <laughs> 많이 아픈 그런 경험을 겪었다고 하셨고요. 태어나면서부터 이 둥근 것만 보면은 그 가지고 놀고 뺐으면 난리가 날 정도로 예, 둥근 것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아기 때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축구를 하고 싶었고, 아, 제 희망했는데, 에, 아버님의 반대로 축구를 하지 못하고, 어, 제가 생활 축구로, 어, 돌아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맡고 있는, 어, 우리 직장하고 다문화 축구가, 아, 직장은 정말 축구를 통해서 우리 직장인들이 받는 모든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운동이 무엇인가, 바로 저는 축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축구를 통해서 많은 직장에서 쌓였던 스트레스를 어, 축구장에 와서 땀 흘리고 슈-, 멋진 슈팅을 날림으로 해서 그 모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아주 직장인들한테는 최고의 운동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또 다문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과거, 어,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도 에, 사우디나 뭐 아라비아 그런데 그 근로자로 많이 진출을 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와 있는 우리 다문화 가족들도 한국에서 외롭게 일을 하면서 고향을 그리면서 이런 과정이 있는데 너무 외롭고 힘든 시기가 많이 있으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축구대회를 통해서 이네들 한 군데를 묶다 보니 너무나 좋아하고 대한민국의 최고다라는 소리도 제가 여러 번 들었습니다. 앞으로 직장과 다문화, 유소년 또 여성 축구까지 꾸준히 저희가 저 대회를 통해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스트레스 어려움을 축구로서 멋진 슈팅으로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삼아가겠습니다.
축구는 선수들이 필드에 뛰지 않습니까? 그러면 감독의 역할은 작전을 짜고 경기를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그 축구 선수를 발탁하는 눈, 어떤 선수가 좋은 선수입니까?
네.
또 어떻게 발굴을 하십니까? 기준이.
네. 어, 지금은 이제 대회가 있을 때마다 감독을 선임해 가지고 그런 역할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어, 이제 어, 축구에서 필요한 그 속도라든지 또 볼을 다루는 그런 기술이라든지 또는 그 이제 서로 선수들 간에 서로 화합하는 그런 그 어, 역할을 잘 할 적에 어, 좋은 선수로 인정을 하는데, 선수들이 뽑는 첫째는 역시 경기장에서 골 잘 넣고 어, 잘하는 선수, 잘한다는 게 이제 수비도 잘하고 공격도 잘하고 이런 선수들을 선호합니다.
강 회장님, 프로축구 못지않게 우리의 그 저변에 에, 아마추어 축구, 조기 축구 이런 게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고, 특히 이제 또 다문화 아, 축구를 통해서 전 세계에 우리가 또 새로운 하나의 뉴노멀의 표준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 다문화 축구의 그 구성이라든지 또 팀워크라든지 이런 거에 좀 전국적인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듣고 싶네요.
아, 네. 그 다문화 축구팀들은 그 우리 그 다문화인들이 그 거의 주말에도 근무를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그 대회를 하더라도 토요일 날은 참가를 하지 못하고 일이, 주로 일요일에 참가를 하게 되는데요. 그 다문화인들이 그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면서 정말 땀을 흘리면서 국가에 관계없이 같이 어울리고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역시 축구는 해결할 수 없는 것이었구나. 축구만 있다면 전쟁이든 경쟁이든 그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있, 있다고 저는 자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다문화인들이 앞으로 어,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축구를 통해서 정말 멋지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 뒤에는 꼭 축구를 통해서 다문화인들과 제가 평생 같이 함께하면서 다문화인들을 위해서 제가 축구대회를 더 많이 개최를 하고 어, 진행을 해서 그네들이 갖고 있는 모든 스트레스를 축구장에서 축구를 통해서 풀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자, 축구 백 년 대계를 위해서 지금 여러 전국에 꿈나무 교실도 많이 있죠.
네.
그리고 또 축구를 하는데 감독님 기억에 남는 한국의 축구 다 기억에 나시겠지만 중요한 한 열 분 정도를 꼽는다면 누구를 꼽-, 꼽으시겠습니까?
어, 지금 저, 어, 이강인 선수 또 이승우 선수, 백승호 선수 이런 선수들이 어렸을 적에 이 대한축구협회에서 조기에 이제 유럽에 진출을 시켜가지고 훈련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러 선수들이 어, 현지에 적응을 하면서 어, 이제 잔류했죠. 거기 유럽에서 선수생활을 했고, 어, 그 외에 이제 뭐 좀 늦, 좀 늦었지만 손흥민 선수라든지 이런 많은 선수들이 에, 브라질이나 에, 유럽에 이제 일찍이 그 선진 축구를 이제 배우기 위해서 가서 많은 그 경험을 하고 돌아와서 지금 성인이 돼가지고 좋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축구 연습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고요. 어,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야외로 나오는 그런, 어, 트렌드가 바뀔 것 같습니다. 너무 집에서 답답하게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스포츠가 더욱 한 차례 더, 어, 격상되고 더 널리 퍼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우리 강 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네. 저도 그 처음 코로나를 맞이하면서부터 어, 계속 지금에 이르기까지 생각했던 점입니다. 아, 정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부에서 결정하는 그 방역 지침 절대적으로 국민들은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아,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아, 실, 실내 운동은 어쩔 수 없겠지만 실외 운동만큼은 실외 체육시설을 개방을 해서 건물 안에 계시는 어린이와 어르신들을 밖에 실내 체육시설로 나오게 해서 그 햇빛을 쬐며 축구를 하다 보면은 코로나 예방도 되지 않겠나. 근데 지금 체육시설이 어, 좀 지금은 많이 완화가 됐지만 아직까지 학교 어, 축구장 야외 체육시설은 지금 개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까지 다 개방을 해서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우리 모든 분들이 밖에 실외 체육, 체육시설에 와서 운동을 함으로 해서 어, 코로나 예방에 또 한몫을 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실외 위에 있는 체육시설은 절대적으로 개방을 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건물 아래에 숨어 있지 말고 밖에 야외 체육시설에 나와서 코로나와 싸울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감독님께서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케이클래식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한류 문화 비티에스나 또 K-팝이 나가는 것처럼 거기에 상위 버전, 어, 한 차원 높은 K-클래식으로 전 세계에 지금, 어, 네트워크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아르헨티나를 중심으로 파라과이, 그 남미 쪽에 우리가 많은 그 지휘자들이 명예 감독으로 위촉을 받고 있고 삼십칠 개국 백오 명의 지휘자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독님께서 기억을 회상해서 각 대륙별로 인상에 남았던 축구 감독들, 축구 선수들, 그런 사람 이름을 한 분씩 거명을 해주시면 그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명장들을 좀 한번 거명해 주시죠. 감독님 말씀으로. 네.
네, 펠레, 또 어, 마라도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에, 맹활약을 하고 있는 메시, 호나우도, 어, 그 외에
네. 자, 축구 선수가 되고 싶은 사람들도 있지만, 많지만, 또 감독이 되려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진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또 내일의 축구 감독이 될 미래 꿈나무들을 위해서 우리 거장이신, 어, 김정남 감독께서 한 말씀 해주세요. 축구 감독의 꿈을 꾼 아이들에게. 자.
아, 네. 우선 우리 어린이들은 어, 축구를 재밌게 어, 이기는 축구가 아니고 즐기는 축구를 좀 하면서 아, 그러면서 자기가 선수 생활을 잘 마치고 나면은 아, 그 다음에는 어, 감독으로 이제 꿈을 이제 실현시켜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적에는 어, 그런 어렸을 때부터 그런 좋은 그 생각을 가지고 어, 선수 생활을 하고 나면은 어, 지도자도 어, 좀 좋은 지도자로 될 수가 있지 않을까. 좋은 지도자라는 거는 지금은 어, 선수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잘 못 어울리는 감독들이라는 것은 뭐 예, 억압을 하고 야단치고 또 어, 선수들을 갖다가 이 스스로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 주는 것이 아니고 그 주입식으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우리 어린 선수들이 어, 선생님 말만 따라, 선생님 말이 중요하지만 선생님 말만 따라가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우리 어린이들이 지도자가 되면은 제가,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이 선수들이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고 즐기면서 할 수 있고 서로 협동해서 할 수 있고 또 선생님이 얘기하는 부분도 어, 잘 배려해 가지고 어, 지도자가 좋은 지도자로 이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축구를 보면서 나도 저 공을 차가지고 골인 시켜보고 싶다 이런 욕망이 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아마추어들이 그냥 어떻게 축구에 접근할 수 있는지 하고, 또 직장인 축구는 또 어떻게 결성되어서 이런 협회에 가입할 수 있는지 강 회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희 그 직장 축구 클럽들은 자유롭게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끔 문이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어, 우리 감독님도 옆에 계시지만 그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는 실력이 좋은 선수부터 일레븐으로 결정을 해서 진행을 하는데, 저희 직장은 유독 저희 협회만큼은 아, 그런 걸 배제시키고 정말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분이라면은 모든 그 선수들이 등록되어 있는 선수들은 누구나 같이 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국내 최초로 그런 시스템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일레븐 선수들도 중요하지만 그 뒤에 사실 대기하는 선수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 대기하는 선수들을 또 그라운드에서 축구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는데, 사실 승리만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사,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기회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 저희 직장, 한국직장인축구협회에서는 모든 등록된 선수들이 아, 참여할 수 있도록 예선 탈락 제도를 저희는 폐지를 시켰습니다. 아, 그리고 예선에서 누구나 같이 그 대회에 참가를 해서 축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에, 저희 한국직장인축구협회에서는 언제나 문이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축구를 하고자 하는 단체나 또 클럽이나 직장들 에, 어, 오셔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 때나 오셔서 대회에 신청하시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영광스럽게도 전 국가대표 감독님이신 김정남 감독님과 한국직장인축구협회와 한국다문화축구협회 회장이신 강석홍 회장님을 만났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월드컵 십 회 연속 어, 출전과 여성 축구도 동반 진출하는 정말, 어, 우리나라가 쾌거를 이룬 이런 올해의 한 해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우리 강 회장님께서 어떤, 어, 화이팅 할 수 있는 어떤 구호가 있습니까?
네, 아, 우선 여성 축구가 월드컵에 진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요. 사실 생활 축구도 아, 전국의 아줌마 축구단, 아줌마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전 재산이라고 봅니다. 음. 대한민국 아줌마들은 정말 용감하거든요. 그 아줌마 축구단이 이백여 팀이 있습니다. 아, 저희 대회 때만 계속해서 저희가 그 아줌마 축구단, 여성 축구단을 아, 초청을 해서 같이 대회에 에, 그 합류해서 경기를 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안에서 개최되는 아, 전국 직장인 및 다문화, 아, 또 남녀 클럽 축구대회 때도 여성팀이 이미 에, 많은 팀이 참가 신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줌마들이 축구를 통해서 정말 그 가정에서 찌들은 그 가사노동 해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게끔 댁에 계시는 우리 남편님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 좀 해서 아줌마들의 축구를 통해서 그동안 쌓였던 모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또한 아, 우리 대한민국 어, 남녀 축구가 동반 아, 월드컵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아, 이분들의 노고와 이게 축구협회에서 이분들을 관리하는 회장님을 비롯해서 밑에 임원 여러분들, 또 코치 감독님들, 아, 이분들 모든 분들에게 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에, 남녀 동반 에, 월드컵에 진출을 해서 꼭 사 강 안에 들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위해서 제가 아, 멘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우리 남녀 월드컵 축구대회에 출전해서 사 강 시야를 재현할 수 있는 것을 위하여 슛! 골!